Sensory nerves 뭔데요? 감각신경이죠, 맞죠?
네.
감각신경이 뭐가 있어요?
촉각, 후각,
촉각, 후각, 시각,
청각.
청각, 미각, 맞죠?
네.
요런 감각신경은 가지고 있습니다. Specialized, 특화되어진 endings, 말단들을 가지고 있어. 끝들을 가지고 있어. 어디에서? In the tissues, 조직에서. 됐습니까?
네.
근데 뭐 하는? Pick up a particular sensation. 특정한 sensation을, 특정한 감각이라는 걸 pick up, 집어내는, 포착하는 티슈에서의 말단인 거죠. 맞죠?
네.
그러면 in the tissues는 삽입되어 있고 that이라는 주격 관계 대명사 다음에 동사가 이어지는데 이거 picks s 쓰지 않습니다. 왜? 선행사가 뭐니까? 복수니까. 맞죠?
네.
그래서 귀에는 진동, 맞죠?
네.
코에 냄새를 감지하는 감각신경이 말단 조직에 있습니다. If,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만약 you step on a sharp object, 네가 날카로운 물체를 step on, 밟을 때 여기 뭐가 있어? 근데 밟으려고 그래. 유리 조각 같은 거, 맞죠?
네.
Such as a pin, 핀과 같은, 미안하다. 핀과 같은 걸 이렇게 밟으려고 그래. Step on a sharp object. 날카로운 물체에 네가 발을 내디딜 때 nerve endings, 신경 말단들은 in the skin, 피부에 있는 신경 말단들은 will transmit, 전송할 거야. The pain sensation, 그 고통 감각을 up your leg, 너의 다리 위로 쭉 전송을 해요. 발이 밟으려고 하는데 이 감각이 쭉 위로 다리 위로 타고 올라갑니다. 맞죠? 맞죠?
네.
그래, along the spinal cord, 뭐를 따라서? 척추. Spinal, spine 척추니까 spinal cord니까는 척추 어디로? 척수죠. 척수. 척수를 따라. 척수라는 건 뭐냐면 인간이 이렇게 등이 있고 궁뎅이가 이래 있어. 다리가 있고 다리를 타고 쭉 올라가는데 척수를 타고 척수가 뼈 안에 있죠. 알겠나?
네.
척추뼈 안에 이렇게 이렇게 타고 신경이 타고 올라가요. 어디까지로? To the brain. 뇌까지로. 발을 어떤 핀이 있어요. 뾰족한 걸 밟으려고 하면 여기서 신경세포가, 아니 저 nerve endings, 신경 말단이 쫙 해가지고 타고 네 뇌까지 전달해 준단 말이죠. 알겠나?
네.
그래서 along the spinal cord, 척수를 따라 쭉 to the brain, 뇌까지로. 그 다음 while the pain itself is unpleasant, 고통 그 자체는 불쾌한 것이지만, while은 뭐뭐이지만 역접이라고 했어요.
네.
Though나 although로 바꿔 쓸 수 있죠. It is in fact, 사실 acting, 작용을 하고 있다. 이때 it이라는 건 그 고통을 말하는 거고 그 고통은 작용을 하고 있어요. As 뭐뭐로서, 뭐로서? Protective, 보호적 메커니즘, 작동 원리, 기작이라고 하죠. 보호적 메커니즘으로서 작동을 하고 있어요. For the foot, 그 발에. 네가 핀을 밟은 건 그 고통이라는 거는 니한테는 불쾌해. 안 좋죠?
네.
피가 날 수도 있고. 근데 그게 너에게는 보호 기작이라는 거야. Protective mechanism이라는 거죠. 갑시다. 왜 그런지 봅시다. Within the brain, 그 뇌 안에서 nerve, 신경들은 will connect, 연결돼. 어디로? To the area, 어떤 지역으로. 무슨 지역? That controls speech, 언어를 통제하는 그 지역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 그리하여 콤마 so that은 그리하여 뭐뭐 하다 해가 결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요. 콤마 so that, 그리하여 you may well, may well은 무슨 뜻이야? 뭐뭐 하는 게 당연하다. You may well shout ouch. 너는 아우 라고 소리치는 게 당연한 거야. 어디에 연결돼 있으니까? 스피치, 언어를 담당하는 뇌 쪽에 연결돼 있어서. 또는 something rather less polite. 다소, rather는 다소 꽤, less 덜, polite 공손한 어떤 것. 그게 뭐야? 이런 씨발! 알겠나?
네.
이런 쌍! 이렇게 다소 덜 공손한 어떤 것을 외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 그런데 우리는 모의고사니까는 좀 완곡한 표현을 쓴 거죠. 그죠? They will also connect to motor nerves. 그리고 그것은 모터라는 건 가동이고 움직이는 거잖아. 그래서 동작 신경에 또한 연결될 것이다. 이때 they가 가리키는 건 뭔데요?
Nerves, 신경들을 말하는 거. 오케이?
네.
That travel back, 다시 이동해 가는 동작 신경으로 연결될 거야. 어디로 내려가? 다시 down, 아래로. The spinal cord, 척수를 통해서 to the muscles, 근육으로. In your leg, 너의 다리에 있는 근육. 근데 그거는 이제 now 이제 contract, 수축을 합니다. 여기서 수축하는 건 다리일까 근육일까?
근육.
근육입니다. 그래서 contract 해가 s 쓰면 안 돼. 왜? 선행사가 이거거든. In your leg는 삽입되어 있고 muscles의 선행사에 해당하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 다음에 동사는 contract, s를 빼야 돼. 오케이?
네.
Quickly, 재빨리 to lift, 들어 올리도록 contract, 수축을 하는 거야. 다리가 이렇게. 어? 너의 다리를 들어서 away from, 멀리 하도록. 뭐로부터? 그 painful object, 그 고통이 오는 물체로부터. 그 다음 마지막이죠.
네.
좀만 더 올려볼까요?
아, 좀만 더 올리면 그 절반 이상 다 끊겨요.
그렇나?
네.
Sensory and motor nerves. 아, 감각과 운동신경은, 동작신경은 컨트롤, 통제합니다. Almost, 거의 all functions, 모든 기능들을 컨트롤, 통제를 해요. In the body, 몸에서. From the beating of the heart, 심장이 뛰는 것에서부터 from A to B죠. To movement of the gut, 장의 움직임까지. Sweating and just about everything else. 그리고 땀 흘리기. 그리고 단지 그 밖에 모든 다른 것에 관해서. 오케이?
네.
그래서 뭐라는 거야? Sensory and motor nerves의 중요성에 대한 게 이 글의 요점입니다. 맞죠?
네.
감각은 뭐 한다? 감각은 자기를 지켜내게 해준다. 알겠습니까?
네.
감각 신호가 뇌로 가고 뇌가 다시 신호를 보내서 운동신경에 전달을 해줘서 자기가 대처를 할 수 있도록 하게 해주는 거죠. 오케이?
네.
끝.